고객님들의 차량의 길잡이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찐차 아저씨입니다. 저희 찐차 아저씨는 1년에 2만 킬로까지 보증이 가능한 업체예요. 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이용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이요. 네, 지금 사진에 보이시듯이 제네시스 GV70입니다. 네, 2.5 터보 AWD 기본형, 그리고 스포츠 모델도 한두 개 제가 또 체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엄선된 차량입니다. 사고는 없는 차량들로 제가 선별을 좀 해봤고요. 용도 이력도 웬만하면은 없는 차량으로 뽑으려고 했었었는데 요거는 좀 제가 많이 용도 이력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용도 이력 없고 뭐 1인 신조 이런 것들 고객님들 좋아하시니까 웬만하면 그런 쪽으로 제가 선별을 좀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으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V70 3,980만원짜리 차량이에요. GV70이 금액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21년에 좀 탈만하고 괜찮다 싶은 모델 금액이 한 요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는 한 7만 킬로 정도 운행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 차량의 옵션부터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옵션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우선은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가는지부터 한번 체크를 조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으로 나와서 모든 옵션들이 웬만하면 다 선택 품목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Popular 패키지로 이렇게 700만원짜리도 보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convenience 패키지 뭐 이런 식으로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좀 확대를 해볼게요. 보이시는 게 뭐 휠 타이어도 옵션이고, 시그니처 디자인 1, 시그니처 디자인 2, Popular 1, 2, 전자 서스펜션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high-tech driving assistant 패키지 1, 2, ear comfort, 아웃도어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빌트인 캠까지. 네, 엄청나게 많은 선택 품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Popular 옵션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Popular도요, 들어가면 뭐 테크 옵션 들어가고 이것저것 들어가는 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전자 계기판에 3D 계기판이죠. 네, 이런 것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도 방금 봤는데 잠깐만요. 네, 여기 전동 트렁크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까지도 있어요. 와, 옵션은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Around view, 그리고 뒷자리를 보시면, 네, 접으면 굉장히 넓어지는 뒷자리의 구성을 보실 수 있고요. 네, 이쪽에 walk-in device 보이고요. 옵션은 진짜 되게 많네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다이얼 방식의 이런 기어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성능 점검 기록 한번 살펴볼게요. 가솔린, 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요거가 지금 조금 속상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교환이 하나 있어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누유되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고요. 내차 피해가 3회가 있어요. 요거 체크 한번 해볼 필요 있고요. 네, 성능 점검 86,000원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보험 이력 한번 또 살펴볼게요. 내차 피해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다른 용도 이력 없고 소유자 1인 신조 차량이죠. 네, 그래서 굉장히 좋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차 피해 부품 가격이 210만원, 220만원 정도죠. 이게 이제 그거 같아요. 뒷문짝 처리했었던, 네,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검정색 차량으로서 옵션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네, 키로수 적당한 것 같고, 네, 연식도 좋습니다. 자, 요 차 3,980만원입니다. 다음 차 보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사진 한번 이렇게 훑어보면 이 차도 지금 보니까는 테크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Popular 2 들어가 있습니다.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들어가 있고 21인치 휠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차량 디테일한 옵션 체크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디테일하게 봤는데 Popular 패키지 하나 들어가 있네요. 네, Popular 패키지 꽤 비싸죠. 한 700만원대로 해갖고 테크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들어가 있다라는 거, 네, 일단 말씀드리고요. 거기에 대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원하시면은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편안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성능 점검 기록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키로수 5만 킬로로 굉장히 짧은 편이고요. 네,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좋고요. 그 다음에 성능점검 보험료 7만원 정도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은색 계통의 차량이라서 <clears throat> 옵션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기는 하지만 아마 컨디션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은색 차량들이 나이가 조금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 전차주였었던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차량 상태가 좋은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도 차량 상태를 염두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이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차도 괜찮거든요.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디테일하게 확인해 봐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차량입니다. 네이비 네, 네이비 색상 쪽에 가까워서 조금 무난한 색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Popular 옵션 들어가 있고 빌트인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브라운 시트를 채용을 하고 있고요. 네, 트렁크, 전동 트렁크, head-up display, 뒷좌석에는 통풍은 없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around view, 차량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성능 점검 한번 살펴볼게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사고 없고요. 네, 보험 이력은 7만원 정도고요. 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 옵션 사항 체크해 볼게요. 네, 말씀드린 대로 Popular 빌트인 캠 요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보험 이력입니다. 자, 다 없어요. 용도 이력도 없고. 오, 네, 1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요런 차량들은 인기가 많죠. 그래서 요런 차량들 구매하시면 좋죠. 네. 뭐 구매해도 특별히 문제되거나 이러지는 않을 차량입니다. 4,450만원입니다. 자, 다음 차량으로 넘어갈게요. 네, 인기가 굉장히 많은 흰색 차량이죠. 네, 그리고 옵션으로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들어가 있고, 19인치 스포츠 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스포츠 모델이라 그런지 약간 전면부가 요 부분이 아마 다를 거예요. 이 뒷모양이 조금 스포츠 모델이 아닌 거랑 비교를 해보면, 자, 요거가 스포츠가 아닌 차량이에요. 네. 이거 좀 아까 설명드린 차인데 이게 스포츠가 아닌 차량의 뒷모습이고요. 그리고 요게 스포츠 차량입니다. 네. 뭐 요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도 한번 차이를 볼까요? 이게 스포츠가 아닌 차량의 앞부분이고요. 자, 요게 스포츠 차량의 앞부분입니다. 자, 한번, 네, 이렇게 요런 차이가 있어요. 디테일한 차이가 지금 여기 요 에어 스포일러가 약간 다르죠. 네, 노멀한 스포일러, 네, 스포츠 스포일러. 네, 이렇게 해서 이 차량은 4,500만원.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의 그 세부 옵션 먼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세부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Driving assistant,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기판도 전자 계기판은 아닐 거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서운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around view도, 그래도 around view는 있네요. 네, around view 있고 옵션이 크게 뭐 나쁘다라고 생각이 드는 정도는 아니에요. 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보험 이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용도 이력 없어요. 그리고 내차 피해가 조금 있습니다. 소유자 변경 없고요. 내차 피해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면 수리 견적 내용이 한 70만원짜리, 그리고 수리 견적이 부품가 8만원짜리로 해서 이렇게 있었네요. 뭐 이 정도면은 그냥 넘어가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은, 예, 그런 차량이네요. 자, 성능 점검으로 넘어가서요. 보겠습니다. 사고 없고요. 네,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네, 좋습니다. 성능 보험료 7만원 정도. 네, 흰색이고 스포츠 차량이니까 이거는 대략적으로 좀 젊은 분들한테 어울릴 만한 그런 차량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사실 아직은 조금 높다라는 생각은, GV70 가격은 좀 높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지울 수가 없네요. 네, 요 정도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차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차량 6만 킬로 운행했고 21년식의 6월, 그리고 판매 금액은 4,570만 원이고요. Driving assistant 1, 2, head-up display 뭐 이 정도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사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요 그릴 색상, 그리고 요 부분이요. 네, 요 부분 에어 스포일러가 조금 다르고 배기구가 조금 다르죠. 이런 스포티한 모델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전자 계기판은 아닌 걸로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에는 열선만, 그리고 around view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옵션 정확성 위에서 옵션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이거는 좀 약간 특이한 게 옵션을 추가했어요. Driving assistant 1 들어가 있고 2 들어가 있어요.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2가 들어가 있다라 그러면은 버튼을 눌렀을 때 주차해놓고 차가 앞으로 나와요. 네, 그 부분이 있다. 그래서 좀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보험 이력 한번 살펴보면요.
네. 내차 피해 금액이 조금 높죠. 내차 피해 금액이 조금 높아요. 부품가 120만원짜리, 130만원짜리, 네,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 보면, 네, 사고는 없이 나오고요. 별게 아닐 겁니다. 범퍼 쪽이나 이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 보험 이력이라는 게요. 그리고 성능보험료는 86,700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네요. 자, 스포티하게 운행하고 싶으신 젊으신 층에서 굉장히 많이 찾을 만한 그런 차량으로 마지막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찐차 아저씨였고요. 네, 저희 이제 차량 구매하시게 되면 1년에 2만 킬로까지 보증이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찐차 아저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익스플로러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포드사의 차량이죠. 우리나라 차량으로 본다면 팰리세이드가 가장 경쟁 모델로서 이렇게 조금 매칭이 많이 되는 그런 차량이고요. 일단은 2.4